잘생긴남호입니다. 여러분들 모두 만반잘부. 네, 오늘은 일단 영상을 찍기에 앞서 제가 3주 동안 영상을 못 올렸던 거에 대해서 일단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는 시험 때문에, 시험 기간이었기 때문에 못 올렸고, 네, 오늘 그래가지고 영상 찍을 영상, 저희가 첫 번째 영상 올렸던 게 뭡니까? 바로바로 스케이트 따라가기. 아, 맞다! 그리고 제가 구독자 300명이 벌써 돼가지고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스케이트 타러 가는데 그때 못 탔죠. 왜냐? 거기 가봤는데 쑥대밭이 돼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못 탔는데 오늘은 사계절 내내 스케이트 운영을 한다는 그런 데 가봐가지고 일단 스케이트를 타고 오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가실까요? Let's go! 시작했습니다. 빠밤! 자체감 지려버렸고. 자, 그러면 이제 바로 안으로 들어가보죠. 구매했는데 제가 지금 장갑이 없어요. 장갑이 의무 착용이에요.
안 돼.
그래서 왔는데 제가 김연아 씨가 하는 트리플 악셀을 넘어선 트리플 킬, 죄송하고요. 트리플 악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 달리는 실력 보시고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감상하세요. 저는 뭐 이렇게 스케이트를 무난하게 탈 정도로 많이 타봤기 때문에, 아, 왜 이렇게 아프지? 안 넘어졌는데 왜 이렇게 아프지? 아까 넘어진 거 솔직히 장난이고 잘 타요. 예. 그럼 이제 한번 트리플 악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에서 세 번, 세 번 악셀. 바닥에서 세 번 굴렀잖아요. 트리플 악셀. 아, 트리플 악셀 하다가 트리플 킬 될 뻔했네. 와. 아, 시원해, 씨. 아, 머리카락 존나 가려웠네. 아, 씨. 와.
봄바람이 날리며.
에이씨.